척추 관절염은 강직과 허리 통증을 유발합니다. 경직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장 심하고 활동할 때 완화되는 경향이 있으며 하루가 끝날 무렵에 더 심해집니다. 아마도 이는 밤새 활동하지 않아 관절에 체액이 축적되어 더 많은 부기를 유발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후관절 관절염으로 인한 요통은 전형적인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통증은 주로 등에 국한되어 엉덩이까지 미치고 종종 엉덩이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상태가 더욱 악화됨에 따라 사람들은 종종 허벅지 바깥쪽이 타는 듯한 느낌을 호소하고 때로는 다리 아래로 통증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통증이 다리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사람들은 심지어 의사들조차 이를 신경근 통증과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척추 관절염에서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전체 증상에는 다음의 일부 조합이 포함됩니다. 허리나 목의 뻣뻣함과 통증은 아침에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으며 특히 잠에서 깨어난 후 30분 정도 동안 나타나는데 이를 흔히 첫 동작 통증이라고 합니다. 통증은 일반적으로 환자가 활동을 계속하면서 하루 동안 더 견딜 수 있는 수준으로 가라앉습니다. 통증과 뻣뻣함은 저녁에 다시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통증은 골관절염의 징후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날씨 변화 중에 하나 이상의 관절이 붓고 따뜻해지는 현상은 기압 변화 및 공기 냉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관절이나 척추에 영향을 받은 부위를 눌렀을 때 국소적인 압통이 발생합니다. 관절의 지속성 또는 간헐적 통증은 흔히 통증의 유형으로 설명됩니다. 움직임에 따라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구부릴 수 없거나 바닥에서 물건을 집어낼 수 없는 등 관절의 유연성 상실입니다. 관절을 움직일 때 바삭바삭한 느낌이나 뼈가 뼈와 마찰하는 소리를 염발음이라고 하며 특히 목에서 두드러집니다. 척추관절 가장자리에 뼈 돌기가 형성되어 신경을 자극할 때 신경이나 척수가 꼬집거나 따끔거리거나 무감각해지는 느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후관절 통증과 뻣뻣함은 긴 여행을 위해 앉아있거나 2시간 동안 영화를 보는 등 장기간 활동이 없을 때 발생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골관절염이 진행되고 뼈 사이에 긁는 마찰이 증가하면 휴식을 취하거나 거의 움직이지 않아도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행성 골관절염의 경우 처음에는 단일 관절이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고 활동이 늘어나면 신체의 많은 관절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목 밑이나 무릎, 엉덩이, 손, 발에 생길 수 있습니다. 흔하지는 않지만 일부 환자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특정 관절에 심각한 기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골관절염은 관절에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류마티스 관절염 및 기타 전신성 관절염과 다릅니다. 그러나 척추의 어느 수준이나 목의 척수에 신경이 갇힐 수 있고 장기나 연조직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몸.